9월호 빛잡지 만나고 싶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한티 순교 성지를 위해서 알게 모르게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한티 마을 사람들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성성당의 황보영이고 소화대리사입니다. 네, 수성성당 황보숙 가브리엘라입니다.
찬미 예수님, 저는 가창성당의 김도연 미카엘라입니다.
가창성당의 한성욱 미카엘입니다.
한티 순교 성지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을 일컫는 말이 한티 마을 사람들이잖아요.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티 순교 성지를 닦고 쓸고 전례도 하고 몸으로 마음으로 다 봉사하는 마을 사람들입니다. 단체입니다.
봉사팀에 대해서 소개를 해 주십시오.
전례 1팀에 있는데 첫 주일에 미사의 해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숙소 청소도 있고요. 주방의 설거지, 식당 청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매달 둘째 주 토요일 날 6명 정도로 구성된 봉사팀인데요. 몸으로 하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봉사팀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한 방울이라고 한티에서 땀을 흘린다는 어떤 그런 <laughs> 의미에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신부님이 시키는 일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되고 있는 이 행사가 한티 순교자 마을 잔치입니다. 이 행사가 어떤 것인지,
1년에 한 번씩은 순교자님들이 이때쯤 돼서 돌아가신 제삿날이라고 생각하니까 다 모여서 같이 얼굴 한번 보면서 또 다시 한번 힘을 내는 그런 계기로 잔치를 하는 거죠. 가족 모임입니다.
혹시 들어오는데 자격 조건이 있나요?
몸만 있으면 됩니다. <laughs> 자기 본인이 할 만큼만 하시면 되니까, 재능이 있다면 가진 만큼만 나누시면 되니까.
한티 마을 사람들이 됐을 때 특혜가 있습니까?
은총? <laughs> 각자 축일에 마을 사람들 미사 때 미사 봉헌이 있어요. 마을 사람이 되었는데 돌아가실 때는 연미사도 있고 갖가지 혜택이 많고요.
한티 마을 사람들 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시다면 소개를 좀 해 주시겠습니까?
전례 1팀에 봉사자로 들어오게 되면서 신부님 부부가 저희 팀에 같이 봉사를 하게 되었거든요. 거의 10년 정도를 같이 봉사활동을 했는데 자매님이 건강이 안 좋으셔서 얼마 전부터 못 나오게 됐는데 두 분을 보면서 모범이 되신 그 모습을 보고 이제 한티 순교 성지에서 끝까지 봉사활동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작년 겨울쯤이었던 것 같아요. 봉사를 왔었는데 눈이 너무 와 있는 거예요. 갖고 한국에 와 있나 싶을 정도로 그때 너무너무 행복했었고 너무 기쁘고 아, 봉사의 기쁨이 이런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봉사를 마치고 나오는데 눈이 오는 거예요. 땀도 흘리고 나오는 어떤 봉사의 기쁨을 안고 나올 때 눈과 함께 나오는 이 경관이 너무 마음속에 이제 깊게 들어왔었습니다.
9월이 순교자 성월이고 대구의 가장 대표 성지가 한티 순교 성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순교 정신이 후대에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각자가 생각하시는 우리 순교자들의 삶을 후대에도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신지.
꾸준히 봉사하는 게 가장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본당 활동을 할 때 주일학교 애들이 쉽게 접하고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장을 좀 만들어주는 게 저희가 할 수 있는 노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삶으로 실천한다는 게 저는 굉장히 힘든 것 같고, 그럴 때마다 한티나 이런 곳에 와서 직접 봉사도 하고 몸소 체험을 하면서 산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 어떤 삶을 이웃이나 가까운 사람들한테 제 삶으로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저는 가장 기본적인 게 한티 성지를 알리는데 정성을 들이고 있다가 해야 되나요? 순교라면 어둡고 뭐 이렇게 다가올 수 있는데 여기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다. 알리는데 더 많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가족들과 그리고 주변 분들이 제가 한티의 순교 성지에서 지금 봉사하는 활동을 꾸준하게 오래 하고 있다는 것을 좀 전해드리고 싶고, 한티 순교 성지가 신자든 천주교 신자가 아니라도 우리 성지를 좀 알려서 자녀들 데리고 와서 한번 설명을 해주고 싶은 그런 곳이긴 한데 좀 자주 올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지금 이렇게 무작위 부탁을 드렸는데 두 분이 자매시고 두 분이 부부시지 않습니까? 혹시 함께 봉사를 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신지요?
저는 우선 언니가 먼저 봉사를 하고 있어서 언니랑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함께 하고 싶은 그런 저만의 욕심이 있어서 함께 하고 싶은 마음에 같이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한티마을 사람들이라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고 지금처럼 한티 순교 성지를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